지난 사월에 미국 정보기관의 국가안보실 감청 논란이 있었죠. 아직도 제대로 해명이 안 됐는데 그 당시에 대통령실이 감청 도청을 당한 게 아니고 이건 휴민트, 사람에 의한 첩보 활동으로 획득한 정보가 도감청을 통해 획득한 것처럼 둔갑된 것이다 라는 입장을 경찰에 전했다는 겁니다.
네.
어떻게 이 보도가 전체 언론을 휩쓸지 않을 수가 있죠? <laughs> 너무 황당한 보도인데 도감청을 당한 것도 진짜 모욕적이고 제대로 그거에 항의 한번 하지 못한 것 때문에 국민들이 굉장히 분노했었는데 도감청이 아니라 대통령실 안, 안에 미국 간첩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미국의 도감청 관련해서 항의를 어쨌건 하긴 해야 되지 않습니까? 주권 국가이니까.
네.
근데 항의를 도저히 못 하겠는 거예요, 마음이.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문제의 방향을 좀 틀어볼까 해가지고 엉뚱한 데로 틀었는데 이게 더 큰 문제였다는 거죠.
그렇죠.
어, 그럼 도감청이 아니라 간첩이 대통령실에 있는 거야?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간첩 색출해야 되지 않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막 이런 얘기를 막 민주당에서 하니까 갑자기 막 화를 내요. 그 말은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어쩌라는 거야.
<laughs>
자기들이 간첩이 있다며. 정말 어쩌라는 거예요. <laughs>
대통령실에 간첩이 있다는 건 너무 심한 말이 아닙니까? 너무 막말 아닙니까? 막 이렇게 화를 내더라고요.
와, 근데 저는 이 흐름을 잘 이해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도감청을 감춰주기 위한 지나친 충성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내부 문제였어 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잖아요.
네.
내부에. 우리 내부에 미국의 정보를 전하는 간첩이라고도 표현하지 않습니다. 휴민트. 예, 마치 뭔가 합법적인 일을 하는 사람 같죠?
휴민트. 네.
휴민트가 그 역할을 한 거다. 별거 아니다라는 식으로 지금 이 사건이 사월에 터진 건데요. 십일월인데 아무 조치가 없었어요.
아니, 영어를 쓰면 되게 멋있다고 <laughs> 생각하나 봐요. 간첩 말고 휴민트, 뿌락지 말고 휴민트. 저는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국정원이 휴민트 양성해야 된다고 최근에 막 난리쳤잖아요. 예산 확보하고 뭐 휴민트가 없어져가지고 좀 걱정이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휴민트가 사실은 미국을 위한 간첩을 양성하겠다는 얘기였던 것인가 이런 생각도 좀 들었고요.
그렇죠. 네.
네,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간첩 색출 하셔야 돼요. 그거는 대통령실에서 인정한 간첩 아닙니까? 그럼 그 간첩을 꼭 반드시 바, 잡아야죠. 어, 어떤 조치를 취하는지 지켜보고 이건 김병주 의원이 잘 싸우더라고요.
네.
네, 이 문제를 끝까지 파헤쳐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 정부 그리고 여러 기구와 여러 기관에 어쨌건 우리나라의 국익이 아니라 외세의 국익을 위해, 외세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는 자들이 지금 활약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저는 그래서 차기 정부로 넘어갔을 때 이런 인물들이 여전히 존재하지 못하게 뿌리를 뽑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라든지 집권 정당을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이 한국 정치의 곳곳에서 활약하고 있는 미국 간첩, 일본 간첩을 색출해내야 될 때가 왔다. 그래서 윤석열 정권이 오히려 그 존재들을 부각시켜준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뭐 미국 간첩만 있겠습니까? 일본 간첩도 있을 텐데요.
네네.